그런 액세서리 같은 개념이 아니라 정말 실생활에서 쓰는 물건을 한번 디자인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에서 이제 시작했어요.
생활의 실용성을 위한 디자인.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창의성이 좀 가장 중요하지 않겠는가.
새로움을 창조하는 창의성이 필요한 직업.
길면 자르면 되는 거고 갈아내면 되는 거고 좀 표현이 자유롭다.
표현의 자유로움이 살아 숨쉬는 직업. 실용성과 함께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가구 디자이너입니다.
우리를 공기처럼 둘러싸고 있는 존재, 바로 가구입니다. 책상과 의자, 그리고 소파와 침대에서 우리는 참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가구를 고를 때 신중해지는데요. 가구의 기능 못지않게 디자인이 강조되면서 요즘에 만들어지는 가구들은 하나의 예술품 같은 느낌을 줍니다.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창조해내는 가구 디자이너의 세계를 소개합니다.
인천에 위치한 한 가구 회사. 자연을 닮은 디자인에 실용성을 접목한 것이 특징인 이 회사 가구의 모든 디자인이 탄생하는 디자인팀입니다. 출시를 앞둔 제품 디자인에 대한 연구와 토론이 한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희 보통 디자인이라고 하면 그냥 책상에서 도면 그리거나 그냥 그게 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실제적으로는 이제 기업에서 디자인할 때는 제품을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기획을 하고 그리고 시장 조사를 통해서 또 샘플을 현장에서 직접 만들기도 하고요. 출시를 하더라도 이제 소비자 반응까지 조사를 해서 추후에 다른 제품까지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하는 포괄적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실생활에서 늘 만지고 쓰고 뭐 침대, 소파는 다 저희가 쓰는 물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장신구의 개념이 아닌 정말 실생활에서 쓰는 물건을 한번 디자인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에서 이제 시작했어요.
개인 작업이 주를 이룰 것처럼 생각되지만 회사 소속의 디자이너들의 일과는 회의의 연속입니다. 다양한 의견들이 오가야 보다 대중적인 디자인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응? 아이고.
어, 대리님 어디 가세요, 지금?
아, 지금 저희 시작반에 가는 길이에요.
음, 시작반에는 어떤 일이고?
음, 시조반은 저희가 이렇게 시조 도면을 그리면 그걸 이제 현실적으로 만들어주는 일을 하시는.
가구 회사의 시작반은 디자이너의 시안을 샘플 제품으로 만드는 곳입니다. 디자이너의 의도를 잘 이해하는 최고의 가구 장인들이 모여있는 곳이죠.
아, 저희 시조반은 저희 디자인 팀이랑 진짜 밀접한 관계에 있는 파트너예요.
디자인이 독특할수록 대량 생산에는 어려움이 따르기에 디자이너 부서와 시작반 사이에는 소통이 중요합니다.
아, 한번 해보고.
디자인 하신 분들이 각기 그 개성이 남다르지만은 뭐 디자인 하신 분들의 생각을 최대한 현장에서 표현해 주는 게 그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저희 디자인 업무가 그림만 잘 그린다고 해서 되는 업무는 아니고 사실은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의사소통을 해야 되는 직업이기도 하거든요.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게 또 저희 결과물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의사소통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시제품 제작이 시작됩니다. 가구는 크게 네 단계의 공정을 거치는데요. 일 단계인 재단 과정에서는 디자인 도면에 따라 나무를 자르고 판넬로 만듭니다. 이 단계인 접착 과정에서는 잘라진 나무에 무독성 접착제를 도포해서 마감 처리합니다. 삼 단계인 타공 과정에서는 조립을 위한 구멍을 뚫고 마지막 사 단계에서 부분별로 만들어진 판넬과 모듈을 조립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손길을 거쳐 하나의 가구가 탄생하게 됩니다. 완성된 시제품을 놓고 또다시 토론이 이어집니다.
컴퓨터상 도면이 이제 시작반으로 넘어가면은 그냥 넘겨놓고 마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수시로 가서 확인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도면대로 안 나오거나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또 가지고 와서 같은 팀원들끼리 얘기를 해서 보완할 부분들을 또 보완하고 수정하고 또 계속 시작반하고 피드백을 해야 되거든요.
수많은 사람들의 머리와 손을 거쳐 완성된 가구들. 종이 위의 아이디어가 실제 가구로 탄생한 순간입니다. 자신만의 디자인을 창조해낸 기분이 어떨까요?
뭐 디자이너라면 다 똑같을 텐데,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거, 뭐 스케치했던 거, 그런 투디에 있던 것들이 직접적으로 쓰리디 실제적으로 목업이 되고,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그거 이후로는 이제 잘 돼서 생산이 잘 되고, 그래서 많이 팔려서 베스트셀러가 회사에서 매출을 일 위 뭐 이렇게 해본다는 게 되게 보람되거든요.
회사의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구 디자인. 회사 입장에서 볼 때 디자이너들은 어떤 존재일까요?
예, 아무래도 가구회사에서는 어, 가구 디자이너 역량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매출에 바로 연관되는 어떤 그런 제품 개발에 들어가는 투자뿐만이 아니라 디자이너로서의 역량을 키우는데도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구 디자이너는 가구 회사에 취업하기도 하지만 자신의 이름을 걸고 공방의 형태로 창업을 하기도 합니다. 이곳은 가구 디자이너 김성헌 씨의 공방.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어 가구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가구작가 김성헌입니다.
배를 만드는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 가구 작가가 된 김성헌 작가는 자연미를 강조하는 신선한 디자인으로 특별한 가구를 찾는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구 디자이너입니다.
가구라는 거는 결국은 사람하고 가장 밀, 그러니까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내 가구를 누군가가 쓸 거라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다소 파격적인 그의 작품들. 공장에서 대량 생산되는 가구들과는 달리 디자이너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가구에 오롯이 녹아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인가요?
어, 이거는 이제 카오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카오스 자체도 이 자연의 패턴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혼돈 속에 질서가 있고 질서 속에도 혼돈이 있다라는 주제로 이제 작업을 하는데, 결국은 이런 나무 블럭들이, 이 무질서한 블럭들이 만들어지면서 하나의 테이블에 이 다리를 만드는 구조가 되는 거고,
자연은 그의 디자인 아이디어의 원천입니다.
제가 앞으로 지금까지도 해왔고 앞으로도 하고자 하는 거는 그 자연에 대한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그 자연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어, 가구로 네, 컨셉 작업, 디자인 컨셉 작업, 작업을 하는 부분인데,
회사에 소속되지 않은 디자이너들은 자신의 상상력을 펼치는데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대중성을 중요시하는 디자이너와 독창성을 중요시하는 작가의 차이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어, 결과적으로 디자이너냐 작가냐의 이 두 개의 단어에서 그 갈라 그 차별화를 둘 수가 있는데요. 저는 디자이너는 그러니까 사회적인 책임을 가지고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나무가 얼만큼 로스 없이 알맞게 쓰는지, 그리고 누구나 어, 이 가구를 쓸 수 있게 상업적으로 저렴한지, 그리고 대량 생산이 용이한지, 뭐 이런 걸 포괄적으로 뭐 디자인하는 사람을 디자이너라고 한다면, 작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작가는 첫 번째로 자기의 조형 언어를 표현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고, 결국 가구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언어는 철학적인 게 좀 더, 더 근접하다라는 거죠. 살짝 돌출돼도 나쁘진 않겠다. 그거는 그냥 미니어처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앉아가지고
입소문을 타고 김성헌 씨의 작품을 찾는 손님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홈만 따로 따고
그중에는 가구 작가를 꿈꾸는 지망생들도 있습니다.
칠 밀리미터까지 필요 없어. 오 밀리미터 들어가면 이 밀리미터, 한 칠 밀리미터. 네, 하여튼 최대한 진짜 실제 문처럼 해봐.
손잡이까지 그 기술적인 것 때문에 배우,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설계를 하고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쓰는 사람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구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실용성이랑 작품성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생각을 하게 돼서 예, 배운 게 많은 것 같네요.
디자인은 타고난 게 아닙니다. 어, 그리고 재능이 있어서도 잘하는 게 아니고, 디자인은 철저하게 저, 제 생각으로는 열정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 가구 디자인에 대한 열정이 얼만큼 높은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뽑아내는 고퀄리티의 디자인이 엄청 많아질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가구 회사에 취업해 대중적인 가구를 디자인하는 가구 디자이너, 그리고 개인 공방에서 개성 있는 가구를 만들고 작품 활동을 하는 가구 디자이너를 살펴봤습니다. 일하는 장소는 다르지만 모두 가구 디자이너로서 쓰기 편리하고 보기 아름다운 가구를 만들려는 마음은 다 똑같겠죠. 요즘은 자신만의 특별한 가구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실험적인 디자인을 보다 자유롭게 시도할 수 있는 개인 가구 디자이너들이 점차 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럼 가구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알아볼까요?
목조형 가구학과가 개설돼 있는 서울의 한 대학교. 망치질 소리와 톱질 소리, 대패질 소리가 가득한 이곳에는 가구 디자이너를 꿈꾸는 학생들의 실습 수업이 한창입니다. 현재 활동 중인 디자이너 대부분은 이렇게 가구 디자인이나 제품 디자인 관련 학과를 졸업한 경우가 많은데요. 일부 비전공자의 경우 사설 교육기관에서 디자인 수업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뭔가 제 손으로 직접 뭔가 만들어보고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 얻는 성취감 이런 거를 원해서 또 뭔가 제 손으로 직접 만드는 것도 좋고 나무라는 재료의 특성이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이 과를 선택한 것 같아요.
어, 저희 일단 저희 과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조사를 해봤어요. 제가 들어오기 전에. 근데 이 과가 되게 어떤 가구라는 어떤 특정 것만 배우는 게 아니라 공간에 대한 이해나 아트판, 아트퍼니처 같은 실무적인 어떤 것과 예술적인 게 결합하는 되게 융합적인 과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 다방면에 대한 디자인 쪽 소양을 늘리는 게 중요한데 어떤 한 개의 과에서 어떤 단편적인 회화나 이런 걸 배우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이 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실습 수업은 주로 나무라는 재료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기본적인 공구를 다룰 줄 알아야 함은 물론 나무의 특성에 따른 가공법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수십, 수백 가지의 나무 종류들 중에서 나의 디자인에 가장 적합한 목재를 선택하는 안목이 있어야만 머릿속의 디자인을 실제 작품으로 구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학생들한테 가급적이면은 그런 어떤 실기 위주로 이런 뭐 이론도 많이 하지만은 또 실기 위주로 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좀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유롭게 표현하고 또 그 뭐 좀 창의성 있게 그 디자인 작업을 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그 많이 가르치고 있고.
머릿속 아이디어를 도면 위에 수놓기 위해서는 설계 능력이 중요합니다. 주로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스케치와 드로잉, 제도와 컬러링은 물론 캐드와 쓰리디 맥스, 포토샵 등 다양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능숙하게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옛날 사람은 그 숙련된 손에 의해서 가구의 완성도가 높아졌다면 요즘은 이제 그 이런 설계, 특히 캐드나 이런 도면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정확한 치수와 각도, 사이즈가 나오지 않는다면 네, 가구 만드는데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보다는 이제 이런 설계의 비중이 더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같은 나무라도 누구의 손에 닿느냐에 따라서 쓸모없는 각목이 될 수도 감동을 주는 예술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조금씩 모양을 갖춰가는 나무를 보며 학생들의 꿈도 점점 선명해집니다.
저만의 특성을 가지고 그냥 평범하지, 평범하다기보다 그냥 저만의 스타일을 가지는, 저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하면서 특성 있는 그런 작가 활동을 하고 싶어요.
저는 일단 공간 쪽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음, 간단하게 말을 하면 인테리어 쪽이고 어, 전시 공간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희 과에서 배우는 게 일단 공간에 대한 이해와 실무적인 것, 그리고 그 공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가구에 대한 걸 배우기 때문에 저희 과에 충실해서 이런 진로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아주 뭐 저 진짜 긍정적으로, 난 낙관적으로 봅니다. 예, 우리는 지금 그 아이티 쪽에 발달하고 있는 다른 어느 나라보다 발달해 있기 때문에 우리 가구 분야도, 가구 디자인도 분명히 그런 쪽으로 어, 같이 이제 그 협업을 하면은 어, 다른 어느 여타 분야보다 좀 크지 않겠는가.
지금까지 가구 디자이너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편리한 가구를 만들고 또 공간을 연출하는 가구 디자이너. 가구 디자이너는 주로 가구 회사에서 취업하거나 개인 공방을 창업해 직접 가구 제작과 판매를 합니다. 또 가구를 통해 조형미를 추구하는 가구 작가로도 일할 수 있습니다. 관련 학과로는 산업디자인학과, 실내 디자인학과, 가구학과, 목조형 가구학과 등이 있습니다. 관련 자격으로는 국가공인 민간 자격인 가구 설계 제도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자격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사물 전반에 대한 관심과 이를 바탕으로 한 창의적인 사고와 예술적 감각인데요. 짧게는 수년, 길게는 수십 년. 우리의 생활 공간을 채우는 가구들. 그렇기에 가구는 편리함과 실용의 목적만큼 아름다움의 가치도 중요하죠. 하지만 요즘의 가구 디자이너는 예술적 감각 이외에도 사회의 유행과 변화, 정보통신기술과 과학의 발전에 대해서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공부해야 된다고 합니다. 가구를 배치할 공간의 형태나 가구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목적이 빠르게 변화하고 다양해졌기 때문이죠. 가구 디자이너를 통해 자신만의 디자인과 창의성을 발휘해보는 건 어떨까요?